그냥.
내 인연을 우리 연하 저지경 만들어 놓고 이제 이 서방 집에까지 끌어들여? 죽일 년, 버러지 같은 년. 김 사장, 나야. 그 마사지년 집 주소 지금 당장 찍어서 보내.
내가 이래서 저교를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요. 시어머니가 밥 다 해줘. 남편이랑 신우가 음식 나르고 있어요. 일찍 들어와서 수저놓는 신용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야, 박세라 너 일찍 들어온 사람이 일 좀 하는 게 뭐가 어때서? 그리고 너 네 올케한테 자꾸 저기요 저기요 할래? 너 그러다가 너 진짜 나한테 뒤지게 맞는다.
뭐야? 저기 호칭 하나 때문에 날 때린다고? 엄마! 오빠가 나 때린대!
인연 어디 있어? 어? 이 나쁜 년 어디 갔어? 나오라 그래! 인연 나오라 그래!
아니, 누구십니까?
어? 나오라 그래!
누가 왔어? 어머, 사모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이런 나쁜 년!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연하가 어떤 지경인지 알아, 이년아, 이 나쁜 년!
아니, 이거 놓으세요, 놓으세요. 왜 그러세요?
이런 나쁜 년! 이 거지 같은 집에 남 이서방까지 끌어들여, 이 나쁜 년!
아, 이거 놓으시라니까요!
어? 이 나쁜 년! 어디 말 좀 해봐. 말 좀 해봐, 이년아. 어?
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?
왜 이러냐고? 남의 유부남 깨내서 남의 가정 파탄 낸 것도 모자라서 이젠 남의 멀쩡한 사위 이 집구석까지 끌어들여, 이런 나쁜.
사위?
비켜! 이놈아, 비켜!
그럼 우리 회장님 장모님?
비켜, 이놈아! 비켜, 이놈아!
괜찮으십니까?
나쁜 년!
당장! 당장 나가주세요, 당장!
예! 너희들! 만약 우리 딸한테 무슨 일 있으면 내 가만 안 둬! 절대 용서 안 할 거야! 명심해, 이것들아! 명심해!
아, 진짜.
엄마 괜찮아? 우리 엄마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래?